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상주시 문화재단 설립이라는 주제로 저희 견해를 말씀드리고 관련 내용에 대해 시장님께 질문드리고자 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주된 관심사인 시대에는 문화예술은 그리 큰 관심을 받지 못하였지만 경제가 발전하고 소득 수준이 향상된 지금 여가 수요가 증가하고 행복한 삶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문화예술에 대한 욕구와 중요성 또한 그만큼 커졌습니다. 또한 지역문화의 경제적 가치에 대한 인식이 증가하였고 지방자치와 함께 문화민주주의 개념의 확산 등으로 문화분권의 필요성도 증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중앙과 지방 간의 문화적 격차는 존재하고 있으며 소득 계층에 대한 문화적인 불균형, 세대 간 문화적 소통의 부재 등은 여전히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문화진흥에 대한 정책들이 법제화되고 법제화된 정책에는 문화진흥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책무 또한 함께 규정하고 있습니다. 문화에 관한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를 규정해 놓은 문화기본법이 이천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제정 시행되었으며 지방자치단체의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은 지방자치단체가 문화 분야에서 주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재단법인을 설립할 수 있도록 그 근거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간의 문화 격차를 해소하고 지역별로 특색 있는 고유의 문화를 발전시킴으로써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문화국가를 실현하는 것을 목적으로 지역문화진흥법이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제정 시행되었으며 동법 제십구 조 및 제이십일 조에는 지역문화진흥에 관한 주요 시책을 심의 지원하고 지역문화진흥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지역문화재단의 설립과 지역문화진흥기금의 설치에 대한 근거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련 법률에 따라 천구백구십칠 년 경기문화재단이 처음으로 설립된 이후 전국 각 지방자치단체는 문화재단을 설립 또는 설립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말 기준 광역자치단체는 지역문화재단을 모두 운영하고 있으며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 중 백여 개, 백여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문화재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경우도 이십삼 개 시군 중 열두 개 시군에서 문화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다른 지자체에 비해 많이 늦었습니다. 잘 운영되고 있는 타 지자체를 벤치마킹하고 단계를 밟아 철저히 준비한다면 우리 시는 성공적인 문화재단 운영으로 지역 문화 활성화와 더불어 경제가 발전하고 문화가 꽃피는 행복도시로 발돋움하게 될 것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칠조 원이 넘는 예산을 편성하였으며 우리 시 또한 이천이십이 년도 일반회계 세출 예산 일조 이백팔십억 원 중 육 점 팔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백억 원을 문화 및 관광 분야 예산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정부의 문화예술 지원 정책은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않는다는 원칙과 같이 지자체와 민간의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하는 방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한 필요 재원을 확보하고 문화정책의 연속성과 전문성을 불어넣어 질 높은 문화 행사를 스스로 기획해야 하는 새로운 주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시에는 많은 시설과 문화재가 있습니다. 이렇게 산재되어 있는 시설들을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시설들을 활용해 추진할 수 있는 문화예술 정책의 컨트롤 타워가 없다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는 공무원을 탓하는 것은 아닙니다. 순환보직이라는 행정체계 내에서 연속성과 전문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공무원 조직이 이러한 역할을 맡는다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시민과 문화예술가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인프라도 부족하여 시민들의 문화예술에 대한 다양한 요구와 의견이 능동적으로 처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질적, 양적으로도 부족하고 열악한 콘텐츠 개발도 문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시의 문화예술 인프라를 종합적인 계획으로 전문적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이를 통해 시민들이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풍부한 콘텐츠를 발굴, 개발할 수 있는 문화재단을 설립해야 합니다. 문화재단이 설립되면 첫째, 문화예술산업의 명확한 이해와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전문적인 조직이 설립될 것이며 행정이 주도하는 문화예술 정책보다 더 많은 시민과 전문가가 참여하여 시민들 위주의 정책과 마케팅 수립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둘째, 문화재단을 통한 문화예술 분야의 정책을 발굴하고 추진 및 시행함에 있어 연속성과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고 문화와 예술이 융합된 지역의 정체성을 확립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셋째, 지역문화진흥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법적 책무를 충실히 이행하고 지역 주민들에게는 현실적이고 다양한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며 상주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는 상주의 차별화된 문화예술 자원을 홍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우리 시에 분산되어 있는 문화예술 자원을 효율적으로 통합 운영 관리가 가능해지고 민간의 전문가를 통해 한정된 예산을 잘 활용하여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게 적재적소에 맞는 예산을 사용하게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 외에도 문화재단 설립을 통하여 물적, 인적 인프라, 다양한 콘텐츠 개발 등 문화 인프라의 발전을 가능하게 할 것이며 재원 확보의 다각화를 통한 지역문화 예술 정진, 시민들과 예술인에 대한 지원 및 참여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이유로 우리 시는 문화재단 설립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는 이미 이천십육 년 실시한 상주시 주요 관광지 종합관리 운영계획 수립 연구 용역 보고에서 상주시 문화재단 설립의 타당성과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물론 문화재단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준비 기간이 필요합니다. 다른 지자체와는 차별화된 문화재단을 설립하기 위해 차근차근 철저히 준비하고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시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화재단 설립을 추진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대해 말씀해 주시고 추진 의향이 있으시다면 향후 문화재단 설립 추진 계획에 대해서도 시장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지역에는 삼천삼백여 명 예술인과 칠십여 개의 문화예술단체와 동호인 단체가 있습니다. 문화재단이 설립된다면 이 많은 단체와 예술인들이 함께할 수 있는 상주시의 문화예술 정책 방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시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